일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는 문구가 반가운데요.
환영합니다. 네.
인천공항을 출발한 비행기가 약 2시간 20분 후에 도착한 이곳은 신도쿄 국제공항입니다. 나리타 공항이라고도 하죠.
아, 맞아요. 나리타 공항 패스.
공항에서 도쿄 시내로 진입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여행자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노선은 전철인 게이세이선입니다. 공항에서 도쿄 시내까지 약 1시간 15분 정도 걸려요. 우리나라 전철하고는 비슷하면서도 모습이 약간은 다르죠?
네, 그러네요.
네.
명실상부한 국제도시이자 일본의 심장인 도쿄. 도쿄를 여행할 때 놓치지 말고 가봐야 할 곳이 바로 이곳 신주쿠 거리입니다. 유행의 거리이자 패션의 거리죠. 젊은이들의 차림새도 우리나라와는 어쩐지 좀 달라 보이죠?
네. 일본 스타일. 일본 냄새가 물씬 풍기지 않습니까? 그죠?
네, 도쿄의 신주쿠 거리는 크게 동쪽 지구와 서쪽 지구로 나뉩니다.
네.
동쪽 지구에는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 쇼핑가와 음식점이 몰려 있고요. 신주쿠역 서쪽에는 고층 빌딩이 많습니다. 자, 도쿄 여행 맛집 탐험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네, 기대됩니다.
아, 저도요.
제1탄, 초밥입니다.
아우, 배고파.
초밥.
바닷속 세계가 식탁 위에 펼쳐졌습니다.
아, 색깔
먹음직하다.
보석처럼 영롱한 연어알 초밥, 두툼한 살이 일품인 고등어 초밥도 있습니다.
봐요.
아, 고등어 초밥도 있네요.
고등어의 재발견이죠.
그러게요.
참치살을 곱게 다져서 부드러운 맛을 강조한 요건 어떨까요?
와, 촉촉해 보여요.
야, 녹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탱글탱글한 생선알은 씹으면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 재미까지 더해줍니다.
어?
이 초밥은 무슨 재료로 만들었을까요?
오징어 아닌가요?
그러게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광어를 살짝 구워서 올린 겁니다.
어, 광어.
오.
일본 된장인 미소로 맛을 낸 국도 생선살을 넣고 끓여서 깊은 맛이 우러납니다. 일본에서도 맛있기로 소문난 이 집은 도쿄 시내만 여러 개의 분점을 갖고 있는데요. 식당 앞에서는 1시간쯤 기다리는 건 일본에선 기본입니다.
<gasps> 1시간이요?
어휴, 배고파.
네, 여행자의 신분으로 고급 음식점에 들어가기도 쉽지 않은데요.
네.
그렇다면 거리로 나서 볼까요?
와, 저거 오방떡이죠?
네, 우리나라에서도 거리표 간식으로 유행했었죠.
네.
한국에 붕어빵이 있다면 일본에선 오방떡입니다.
어.
자, 새우요, 새우. 살이 통통하게 오른 왕새우구이요.
<laughs> 와, 크다.
짭조름하면서도 구수한 새우구이 냄새가 여행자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물도 신선해 보이죠?
네, 그래요.
네.
가리비도 자글자글 끓습니다.
아우, 냄새, 아우, 느껴져.
<laughs>
도시의 밤은 더욱 화려해집니다. 네온사인 천국인 도쿄의 밤, 그 속에서 냄새로 유혹하는 골목이 있었으니
네.
도쿄의 명물 꼬치구이 골목입니다. 신주쿠 거리의 대표적인 먹자 골목이에요.
꼬치구이집만 쭉 모여 있군요.
네, 맞습니다. 뭉쳐야 살죠.
<laughs> 네.
특히 이곳은 퇴근 후 직장인들이 들러서 꼬치구이 한 접시에 술 한 잔 기울이는 곳으로 유명해요. 가게가 크지도 않습니다. 삼삼오오 둘러앉은 저 모습도 보세요.
네. 샐러리맨의 퇴근길 재미가 바로 저거 아닐까 싶어요. 저도 직장 다니는 친구가 좀 많아서 저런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 <laughs>
큰 길로 나서면 휘황찬란한 네온 사인이 번쩍이지만 좁다란 길에 수십 군데의 꼬치구이집이 모여있는 이 골목에는 아직도 30, 40년 전의 일본의 옛 향수가 남아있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건 장어입니다.
장어 맞?
장어.
으아, 장어.
<laughs> 좋아하시네요.
남자분들 특히 좋아하시죠?
네.
네.
<laughs>
누렇게 찌든 차림표에서는 오랜 연륜이 묻어납니다.
아, 그러네요.
네.
꼬치구이 골목에서 이 할아버지네 장어집은 아주 유명해요.
오.
장어에서 빠져나온 저 기름장에 간간히 꼬치를 담갔다가 타지 않게 쉴 새 없이 뒤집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예. 아.
어.
아, 냄새라도 맡아야지. 아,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장어 내장만 돌돌돌 말아놓은 꼬치도 있어요.
네.
바로 요겁니다.
장어 내장이요?
와.
네, 이 집의 특제 메뉴입니다. 인기가 아주
아, 저게 맥주 한
어.
많아요.
잔 탁 생각나네요.
잘 먹고 스트레스도 풀었으니 다음날 또 열심히 일해야겠죠?
마치 제가 먹은 것 같아요.
<laughs>
지각할세라 바쁘게 뛰어가는 학생!
예?
종종 걸음으로 전철역을 향하는 직장인들. 도쿄의 아침 풍경입니다. 인구 많기로 소문난 도쿄도 아침마다 출근 전쟁을 치르죠.
우리와 비슷하네요.
네.
그렇게 만원 전철을 뚫고 도착한 이곳은 츠키치 시장입니다. 동양 최대의 수산물 시장이죠. 어른 몸짓만한 냉동 참치가 이곳이 수산물 소비의 왕국 일본임을 실감케 하는데요. 이곳에서는 이른 새벽부터 활어 경매와 도매가 이루어집니다. 아침 10시 무렵이면 손이 큰 상인들은 거의 빠져나가고 시장은 한산해지는데요. 원통형으로 생긴 저 차량이 생선 상자를 실어 나르는 운송수단입니다.
말하자면 지게차군요, 지게차.
네, 우리와는 모양이 조금 다른데요.
네.
츠키치 시장을 상징하는 명물입니다. 시장을 전담하는 교통순경이 따로 있는 걸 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찾는지 짐작이 가시죠?
네.
그럼요, 그럼요. 그 정도 눈치는 있다고요.
<laughs>
츠키치 시장 옆에는 장외시장이 섭니다. 건어물과 채소류, 식기 등을 파는 부대시장이죠.
네.
집에서 먹을 반찬거리를 사거나 시장 구경을 나온 일반인들은 점심시간이 다 된 이 무렵부터 장외시장을 많이 찾습니다.
어.
이 말린 생선이 뭔지 김진희 아나운서 혹시
어?
네?
아시겠어요?
저게
글쎄요. 아주 딱딱해 보이긴 하는데.
왜 가츠오부시라고 일본 음식 먹을 때 종종 그 위에 톱밥처럼 뿌려지는 거 그거 아시죠?
아.
아.
네, 본 적 있어요. 가츠오부시.
네, 그 재료가 되는 가다랑어 말린 겁니다.
어.
말린 살을 종류에 따라 크거나 잘게 뜯어서 음식 위에 고명처럼 쓰죠.
어. 네, 국물 맛도 시원하잖아요.
아, 저거 맞아.
맞습니다.
기억나요.
어시장답게 그릇 가게에서는 생선 접시를 많이 팔고요.
네.
선홍빛 연어알, 정말 신선해 보이지 않습니까?
아, 탱글탱글.
아, 어떡해.
<laughs>
아우, 나 참 진짜.
생선살로 만든 음식하면 요것도 빼놓을 수 없죠. 어묵! 일본 현지에서는 가마보코라고 합니다.
아, 이게 오뎅 아닌가요? 오뎅?
네, 오뎅은 가마보코를 꼬치에 꿰서 끓인 요리를 말하는 거고요.
오.
아.
흔히 덴뿌라라는 말도 많이 하시는데
네.
아.
덴뿌라는 튀김을 말합니다.
그쵸.
아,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뭐 어묵, 튀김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묵 다 낀 가스까?
<laughs>
바른 말, 고운 말도 알려드렸고요.
네.
좋습니다.
시장 구경에 출출해진 속은 라면으로 달래볼까요?
라면.
돼지고기는 두툼하게 썰어서 고명으로 쓰고요. 돼지 등뼈를 우려낸 국물은 그 전날 술 한잔 하신 분들에게 해장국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이 집 라면은 간장으로 맛을 내서 훨씬 깔끔하고 담백한 맛을 자랑하죠.
아니, 이렇게 길에 서서 먹어요?
네, 서서 먹네요.
그래도 이 시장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집입니다.
어머, 양복 입고 딱 저렇게 서서 드시네요.
<laughs>
일본을 대표하는 또 다른 젊음의 거리 시부야입니다.
시부야.
시부야 밝은.
번쩍이는 네온 사인, 넘쳐나는 사람들, 시부야의 밤을 경험하지 않는다면 도쿄를 여행했다고 할 수 없겠죠.
<laughs> 네.
그렇겠죠?
방황하는 청춘들은 누군가에게 끊임없이 전화를 하고 솟아나는 열정에 온몸을 들썩입니다.
<laughs> 아유, 좋을 때입니다.
아유, 그러니까 좋을 때다. 아유, 저 때 많이 놀아라.
<laughs>
요란한 대로를 지나면 뽀얀 연기가 피어오르는 꼬치구이집이 나오죠.
네.
시부야의 꼬치구이 삼거리도 그냥 지나치면 서운합니다. 자욱한 연기 사이로 모습을 드러내는 닭꼬치의 유혹. 웬만한 사람은 이기기 힘들죠.
아, 나도 집에 가다가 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도저히 못 참겠어요. 아.
고단한 일과를 마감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시원한 맥주 한 잔의 위로가 이마에 주름살까지 펴게 합니다.
네.
물론 쫀득한 닭고기와 달콤한 파도 곁들여야죠. 볼 것 많고 놀 것 많은 도쿄 거리에는 먹을 것도 참 많습니다. 복스러운 돼지의 모습이 행운을 담뿍 안겨줄 것 같은데요.
네.
원래는 라면집 간판이에요.
오.
돼지고기로 맛을 냈다는 뜻이죠.
<laughs> 네, 간판도 재밌네요.
진짜 별난 라면집은 바로 여기입니다.
네.
일명 독서실 라면인데요.
어어.
어머.
칸막이가 있어서 꼭 독서실 같죠?
와.
어머, 공부하면서 라면 먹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먹는 데 집중하도록 칸막이를 쳐서 모두 1인석뿐인 게
어머. <laughs>
네.
특징이에요.
네.
이야.
자, 이 집에서는 어떻게 주문을 하느냐?
네.
우선 자동 판매기에서 식권을 삽니다. 말하자면 선불제죠.
음.
네.
네.
빈자리에 불이 들어오면 그 좌석에 가서 앉는데요.
<laughs> 재밌어요.
재밌다.
<laughs>
식권에는 각자의 기호에 맞게 양념을 어떻게 할 건지 묻는 항목이 있습니다.
와.
한글판이네요?
네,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옵니다.
네.
워낙 특이해서 소문이 아주 많이 났어요.
네. 너무 학창 시절 독서실 생각도 나고 재밌겠네요.
<laughs> 정말 재밌겠다.
<laughs>
이 집은 라면에 마늘과 고춧가루를 써서 얼큰한 맛이 특징인데요.
어머.
그래서 우리 입맛에도 비교적 잘 맞는데요.
네.
같이 밥 먹을 친구가 없어서 혼자 먹어야 할 때, 그럴 때 이 집을 찾으면 딱 좋겠죠?
음.
그러니까 그래도 음식은 여럿이 떠들면서 먹어야 제맛인데 먹다가 손님 조용히 좀 하세요.
네. 저 혼자 못 먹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외로운 현대인들을 상징하는 것 같죠?
아무튼 기발하네요.
네. <laughs> 재밌다.
<laughs>
분주한 도쿄 도심을 빠져나와서 이번에는 외곽에 있는 한적한 주택가를 찾았습니다. 이곳은 도쿄의 중산층이 많이 모여 사는 세타가야라는 지역인데요. 깔끔하게 잘 정돈된 골목 풍경이 현란하던 신주쿠나 시부야 거리와는 아주 다른 인상을 보여줍니다.
음.
네. 평온해 보입니다.
그중에서도 사쿠라 신마치라는 동네는 일본의 유명 만화인 사자의 상의 작가가 살던 곳이라 곳곳에 만화 캐릭터가 그려져 있습니다.
네. 낯이 좀 익네요?
네, 일본에서는 국민 만화로 통합니다. 1946년부터 신문 만화로 연재되다가 지금은 애니메이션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네.
작가 이름의 미술관도 있고요. 상점의 문이나 거리 통풍기에도 사자의 상 가족이 등장합니다.
어.
이 사쿠라 신마치 거리에는 깨가 쏟아지는 식당이 있는데요.
네.
검은 깨를 듬뿍 갈아 넣어서 고소한 맛이 일품인 검은 깨 국수. 노른자 동동 뜬 참치 회덮밥에도 참깨가 뿌려졌습니다. 일본에서는 깨가 몸에 좋다고 그래서 요즘 열풍이 불고 있대요.
참깨 좋죠. 우리나라에서도 건강식으로 많이 드시잖아요.
네, 그렇죠. 참깨로 만든 갖가지 제품들도 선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밤 야식으로 깨죽 어떠세요?
아, 훌륭하죠.
깨죽 죽 같구나.
<laughs>
일본은 마을마다 주민들이 자주 찾는 신사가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면 작은 샘터가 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네.
네.
이 물은 마시는 게 아니라 손이나 입을 씻는 겁니다.
어? 씻는 거였어요?
아.
우리나라 절에서는 저런 샘물 떠서 이렇게 마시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 관광객들이 신사에 가면 물을 떠서 드시는데요.
<laughs> 네.
본디 마시는 게 아니라 씻는 용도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 잘 배웠습니다.
어린이 도시락 하나에도 정성을 다하는 일본 사람들. 그리 비싸거나 화려한 요리가 아니어도 신선한 재료와 손끝에서 우러나는 정성으로 전 세계 미식가들을 반하게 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녁 여러분의 밥상 위에도 한국을 대표하는 손맛을 올려보는 건 어떨까요?